안녕하세요. 원광대학교 장애공과대학 도시공학부 20학번 3학년 정훈성입니다. 지금부터 도시설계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처음으로는 대상지 위치입니다. 위치는 전라북도 익산시 남중동 일대이며 면적은 약 20만 제곱미터입니다. 다음으로는 대상지 현황 분석입니다. 시설 이용과 도로를 분석해 보았습니다. 상업시설보다는 주거시설이 더 많았고 도로는 격자형의 도로에서 변형되어 있었습니다. 대상지 주변과 대상지의 현황 사진입니다. 용도에 따라 A, B, C, D, E로 분류해 보았습니다. A는 교육시설, B는 익산역, 익산시청과 같은 공공시설, C는 아파트단지, D는 대상지 골격을 이루고 있는 도로, E는 대상지에 있는 녹지와 종교시설입니다. 다음은 방금 보셨던 현황 사진들을 지도에 표현해 보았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아파트 단지와 교육시설은 고르게 분포되어 있지만 공공청사는 한 곳에 밀집해 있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SWOT 분석입니다. 분석을 해본 결과 잠재력은 유동인구가 많은 시설들과 밀접해 있었고, 문제점은 건축물들의 노후도가 있고 젊은 층보다는 고령층이 분포해 있었습니다. 컨셉 다이어그램입니다. 컨셉은 주변 지역의 유동인구들과 거주 주민들이 이용 가능한 복합적인 공간을 설계해 보았습니다. 체계도입니다. 체계도는 도로 체계도, 녹지 체계도, 기본 구상도를 설계해 보았습니다. 도로 체계도는 격자형의 도로를 변형해 차량 밀집이 우려되는 도로에 로터리를 설치해 보았습니다. 기본 구상도는 주거지역보다는 준주거지역과 활동적인 공간을 많이 배치하여 기존처럼 주거시설이 많기보다는 상업시설에 초점을 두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스터플랜과 도로 단면도입니다. 도로 단면도는 5개를 설계해 보았습니다. 1번은 보도와 가로수가 포함된 왕복 4차선 도로, 2번은 도로와 가로등이 포함된 왕복 2차선 도로, 3번은 보도와 차도가 혼합된 이면도로, 4번은 보도와 자전거 도로가 포함된 왕복 2차선 도로, 5번은 보도와 가로등, 가로수가 포함된 왕복 2차선 도로입니다. 마스터플랜은 주차장과 광장 등을 배치하여 대상지의 접근성을 쉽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